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도암입니다. 이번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임수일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임수일간. 임수일간, 봄의 임수일간이죠. 임수하고 계수는 겨울에 살죠. 겨울에 사는데 봄철에 태어났다. 그럼 시광절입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자기 능력을 바깥으로 표출해 나가면서 살겠죠. 그 용신 그 짝이 있으니까. 그런 모양새인데 또 다 그렇지도 않다는 거예요. 또 금도 존재를 하니까 임유진 사음에서도 금은 존재합니다. 금수도. 하나하나를 짚어보는 노력하겠습니다. 우선 임수가 인달에 태어났다. 인달 그러면 초춘이죠. 맹춘, 맹한 봄이라 이런 얘기죠. 맹춘에는 아직 봄의 기운이, 봄은 봄이 됐어요. 근데 아직 환한 봄은 아직 안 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지지는 양간이니까 인오술, 그죠? 신자진, 이렇게 6개의 지지가 올 수가 있고요. 인달에는 지장간은 무, 병, 갑이 있죠. 임수일간 기준에서 보면은 요거는 살이고요. 병화는 편재, 식신 이렇게 돼 있죠. 수팽용신에서 인성이 없으므로 2차 용신은 식신상관을 용신으로 사용합니다. 월지에서 인성이 없다는 것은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인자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물론 일지에서 뭐 임신이라든가, 그렇죠? 임신이라든가 이렇게 금기를 갖고 넘었을 때는 임술에서도 정이 있다든가 이렇게 되면 조금 나중에라도 차후에라도 공부를 할 수 있는 여건이 형성되지만, 월지에서 없는 자체 내에서는 실질적으로 그렇게 공부에 대한 어떤 집착은 그렇게 많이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식신을 용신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식신과 편재와 살을 갖고 있어요. 그럼 식신으로 제사를 한다. 그래서 편재적인 것을 벌어먹는다. 이렇게 하는 모양새를 하고 있죠. 제사를 한다는 것은 식신은 전문 기술이나 먹거리잖아요. 그죠? 그럼 내가 하고 싶은 거, 취미가 곧 직업이 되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런데 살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번 강조를 드렸습니다만은, 일단 살을 잡으면 편관이 되지만 살을 못 잡으면 살한테 시달린다 이런 얘기죠. 살은 돈 잡으면 귀신이고 돈 밑빠진 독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난제 어려운 문제를 풀어나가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전문 기술이나 먹거리를 가지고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해결해 준 쪽이라 이거죠. 어려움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법적으로 어려운 거, 의료적으로 아픈데 고쳐주는 사람, 또 금전적으로 어려운 금융계통, 정신적으로 해서 어떤 종교적인 부분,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차선책이 의식주, 그죠? 먹고 자고, 사는 곳, 이런 거, 입는 거, 이런 것도 또한 살에 해당된다는 거죠. 그거 외에는 여기서 인성이 부족한 상태에서 살이라고 하는 것은 작업복 연장 들고 현장을 나가거나 다른 사람 힘든 일을 해결해 주면서 그냥 벌어먹고 사는 직업, 이렇게 봐야 되겠죠. 편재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고정수입 쪽에는 좀 약하죠. 비고정수입 쪽으로 흘러가서 내가 어떤 것을 일을 해결해서 거기에서 벌어먹는다든가 사업적인 재물을 벌어먹는다든가 이렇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요 식신이 있는데 상신이 수죠. 수가 상신이 돼 있어요. 상신이 돼 있었는데 부족이라는 거죠. 요 부족한 면이 운에 따라서 인대운에서 겨울 흘러가서 이렇게 쭉 가갖고 수왕절로 흘러간다 그러면 또 다른 문제가 되겠지만, 여기 인에 태어나서 일묘진 사오미로 쭉 흘러간다 그러면 참 힘들고 어렵게 살아요. 쭉 일묘진 사오미 지나서 신대운 넘어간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좀 나아지긴 하겠죠. 근데 너무 늦게 온다. 50 넘어서 오니까 뭐 중간에 진도 있고 사도 있고 뭐 수가 오긴 하지만 이 내가 원하는 만큼을 채워주기는 좀 어렵다. 또한 살이 있어서 수가 들어올 때 조금 힘들긴 하죠. 그래서 인달에 태어나신 분들, 더군다나 식신을 용신이 있었는데 운이 순행을 했다. 그러면 초년고생을 참 많이 합니다. 중년 정도까지 클 때까지도 고생하다가 나중에 가서 이제 점차 이제 활기를 띄워주고 경제적으로 발전하는 이런 경우가 많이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때 목이 식신이 용신이고 수가 상신이라는 점 각별히 좀 신경 좀 써주시고, 운 대운이 돌아가는 것도 역행이냐 순행이냐 얼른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데 역행을 간다 그러면 인해서 겨울을 넘어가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나마 잘 살고 저 신대운까지는 무난하게 갑니다. 중간에 우여곡절을 한번 겪기는 하죠. 또 근데 임묘진 사오미로 흐른다 그러면 좀 고생을 좀 많이 해야 되는 팔자입니다. 두 번째로 임수일간이 묘달에 태어난다.
이 좌우묘가 늘 말썽이에요. 지장간으로 봤을 적에는 뭐 딱 두 개씩밖에 없어서 굉장히 단순하고 쉬울 것 같은데 따지고 보면은 쉬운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절초봉생에서 경금이 발생을 하죠. 경금에서 편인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내가 무엇인지 모르지만 그래도 자꾸 사업주를 들고 뭔가를 해 벌어먹으려 하는 이런 경향도 나타난다. 근데 묘에 붙어버리면 지진 6개가 붙으면서 인묘가 붙고 식신 60%긴 하지만 상관도 있죠. 상관격이에요. 그죠? 가불이니까. 술이 붙어서 신정문대 이 임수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여기 정인이에요. 근데 요거는 정재죠. 정인이고 정재, 요건 살입니다. 식신상관을 같이 쓰면서 이 술토에 정인이 플러스 돼서 이 정인을 용신으로 씁니다. 이 금용신인데 토상신으로 들어갔죠. 스펙으로 용신과 정인과 식신상관을 착용을 해서 스펙이 두 개입니다. 그죠? 이렇게 상관이 식신이 있는데 이걸 가지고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쪽으로 가서 벌어먹는 직업, 이렇게 돼 있죠. 쉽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식신이면 식신, 상관이면 상관, 그 다음 정인 하나로 딱 잡고 들어가면 쉬운데 참 그것이 좀 어려운 문제가 난관에 부딪히죠. 이거 했다 이거 했다. 그러니까 직업이 자꾸 다 변한다는 거예요. 다 변한다. 더군다나 이 정인이 요 화한테 토가 없으면 화한테 이 극을 받아서 쟤한테 재극인을 당하죠. 그러다 보니까 금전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내가 공부하는데 또는 정인으로 마음 씀씀이를 잘 하기가 좀 어렵다. 그래서 이 정인을 찾는 식신안으로다가 돈을 탐하면 안 된다. 여기 이게 살이 붙어 있죠. 그러니까 식상을 쓰되 식상으로 살을 잡는 쪽으로 흘러가야 되지 다른 사람의 어려운 일을 해결하는 쪽. 여러 번 말씀드렸죠. 직업군에서 법조계, 의료계, 금융계, 또 정신적인 어떤 것을 도와주는 종교계통, 그죠? 금융계도 있고 그런 쪽으로 흘러가야지 된다 이런 얘기죠. 근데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뭐 정재니까 월급 생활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살 때문에 참 어려움에 처해지고, 또 여자 같은 경우는 살 그러면은 신랑이잖아요. 남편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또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일지에 따라서 좀 많이 좀 변화가 오긴 하지만 요런 기본적인 패턴을 가지고 살아간다. 그래도 용신이 정인이에요. 용신 정인이라는 얘기는 정인적인 부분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난다. 그런데 식상이라는 부분도 식상이라는 부분도 또 격 자체가 상관이잖아요. 식신이고. 그러니까 이 부분도 안 나타날 수는 없다는 거죠. 근데 어쨌거나 이 살이 우리가 특별 취급합니다만 이 살은 확실하게 잡아줘서 정인을 착용한 식상으로 이 살을 잡아야지 된다, 이런 얘기죠. 그걸 못 잡으면 평생 참 돈에 끄들려 살아요. 힘들죠. 왜? 살이 돈 잡으면 귀신이니까. 밑빠진 독이기도 하고 자꾸 힘들고 나중에 돈을 잡아먹다 먹다 돈이 없으면 몸을 치고 돌아다니죠. 그래서 몸이 많이 아프다. 잘못하면 이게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 여기도 살이 있습니다. 식신 있고. 세 번째로 임수가 진달에 태어났다 이거죠. 진달에 태어났으면 지진이 6개가 있고 을계무가 붙어 있어요. 임수일간에서 보면은 진 그러면 일단 살격이죠. 격 자체가 살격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진달의 임수일간 좀 어려운 사회궁이 직장궁이 진으로 돼 있으니까 좀 어렵다, 그죠? 그렇지만 상관이 존재를 하고, 그죠? 그 다음에 양인겁재죠. 양인겁재. 그 다음에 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진달의 임수일간 같은 경우도 이 토가 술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생각을 하거나 어떤 공부나 이런 거는 메모리 용량 이런 거는 굉장히 좀 잘할 수 있는 여건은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인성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인성이 부족하다 보니까 을목 상관을 용실 쓰게 됩니다. 그 상관으로 살을 잡는 직업, 사람들과 어울려서, 그죠? 그 상관으로다가 상관이 어떤 재능, 예능, 그죠? 기능 이런 쪽으로 많이 발달했고 수가 있으니까 또 머리도 잘 돌아가고 지혜도 좋고 순간에서 위트 있고 그 두군다나 살을 잡으니까요. 살을 잡으니까 그 어려운 살을 잡아내는데 머리가 팽팽팽팽 돌아가야 되죠. 그렇지 않다면 살한테 지고 말을 거니까. 그런데 이게 수고에 또 수고가 형성이 돼 있죠. 수고다 보니까 자기도 또 입묘가 된 상황이니까 자꾸 몸이 아프고 막 이런 상황이 벌어지죠. 그렇지만 상관을 잘 착용해서 일지에다가 예를 들어서 이제 정인 같은 거 있거나 인성을 찾아서 나름대로 전문 분야의 공부를 하거나 이런 쪽으로 하면 저 상관으로 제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가살이라고 그러죠. 그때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만 이때의 인성을 못 만나면 참 힘들어요. 그죠? 지인에서 <clears throat> 거꾸로 올라가면 진에서 묘인 가서 이제 축을 가면 정인 들어오고, 순행을 하더라도 미오사 신 굉장히 멀죠. 30년, 40년째 들어가야 인이 들어오니까. 그러면은 근데도 편인이 들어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부하기 좀 어렵고, 거꾸로 흘렀을 경우는 묘인 지나서 축이 되어서 그게 또 20대 후반 하반 이렇게 돼서 좀 잘 좋은 쪽으로 흘러갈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알고 있는 지인 중에 묘달의 임수일간이 있어요. 이 양반도 어떻게 보면 상관이니까 기질이 상관을 갖고 있고 식상으로 이렇게 정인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근데 묘달에 태어났었는데 남자분인데 역행을 했다 이거죠. 묘인대로 축으로 가버렸어요. 20대 초반까지만 해도 군대 갔다 와서 좀 험난하게 살았어요. 좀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좀 이렇게 좀 안 좋게 행동을 하고 살았는데, 그 축대운에서, 축대운 하반기쯤에서 이제 어떤 깨달음을 얻어서 경찰서 자꾸 드나들 거 아니에요. 도저히 안 되겠다 이렇게 살면, 그래갖고 그때 정치하면서 공부를 해서 그 양반도 또 경찰을 간 양반도 있거든요. 그렇게 돼서 현재까지 경찰 공무원을 하고 계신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할 때가 오는 건 대운에서 때가 더 받쳐줘야 한다는 거죠. 월지에서 인자는 갖고 있으나 대운에서 받쳐주지 못하면 그 때를 잡을 수가 없고, 대운에서 때를 받쳐주고 끌고 와야지 된다는 거죠. 그때 선택할 수도 있고 그 길을 또 갈 수도 있다. 근데 대운에서 안 보여주면, 환경이 형성이 안 되면 공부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연운에서 와서 받쳐준다고 해도 연운에서 오는 거 잠시 잠깐이지 실제로 다른 요인으로 인해서 공부할 수 있는 것이 깨지기가 쉽다는 거죠. 그래서 임수일간이 인묘진달에 태어났다 봄에, 그러면 아무래도 식상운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무엇을 받아들이는 것보다도 나의 에너지를 바깥으로 표출을 해서 무언가 성사를 하고 이루려고 노력하는 쪽으로 흘러가기가 쉽다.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간혹가다 열심히 해서 공무원 길을 가시는 분들도 있다, 이런 얘기죠. 이런 점을 잘 참고하시고, 각 용신이 뭐며, 그죠? 각 용신이라는 것은 달에 태어날 때 용신은 태어날 때 이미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근데 앞장에서 설명을 한번 들었을 적이 있습니다만, 사람은 태어난 대로 살아가려고 그러냐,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자기가 세상에 태어나서 보고 듣고 배운 거, 하고 싶은 게 나중에 가서 형성이 된다. 그것이 이제 일시적인 부분인데, 이 일시적인 부분에서 내가 나중에 가서 그걸 선택을 했을 때 과연 내 용신, 타고난 용신을 도와주느냐 못 도와주느냐, 여기에서 삶이 질이 좋아지느냐 그렇지 않느냐 관건이 주어진다는 것이죠. 지금 당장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것도 이런 부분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요 점만 잘 참고해서 공부하신다고 그러면 사주 보는데, 또 내 걸 보는데, 집안 사람들 걸 보는데, 또 주변 사람들 걸 봤을 때 이렇게 좀 명확하게 더 뚜렷하게 보여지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봄철에 임수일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여러모로 이렇게 저희 프로그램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